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주입니다. 제가 제주도를 갔다 온 지 지금 거의 한 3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제주 Q&A를 찍을까 말까 좀 고민을 하다가 제가 제주도에 있을 때 DM을 많이 받았었는데 한 분 한 분 답장 못 해드린 것도 마음에 되게 걸리고, 제가 평소에 여행으로 다녔었던 좀 제주와는 달리 살아보니까 알고 가면 훨씬 좋을 것들, 그리고 제가 게스트하우스 스태프를 일하면서 궁금해하시는 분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보를 좀 속속히 알려드리고자 Q&A를 찍게 됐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많았던 거는 게스트하우스에 대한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게하 스텝 지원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 스텝으로 일을 하고 싶으면 네이버 카페가 있어요. 제주도 게스트하우스라는 카페가 있어요. 스텝이 필요한 게하 사장님들께서 글을 올리는 거죠. 스텝으로 지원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나랑 되게 잘 맞는지, 제가 추구하는 게 뭔지 조금 알아보고 갈 필요가 있어요. 내가 만약에 좀 쉬러 가고 싶다 그러면 그냥 온전히 청소만 하고 그냥 내 시간을 갖는 게하로 가면 되고, 나는 사람들이랑 많이 어울리고 싶다, 놀고 싶다 이러면은 파티 있는 대로 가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조금 조용히 가고 싶어가지고 행원장을 보는 순간 전 무조건 여길 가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거의 한 30분에 한 번씩 계속 행원장 비슷한 데가 나오는지, 왜냐면 이게 공고가 빨리 나오면 먼저 뽑힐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고를 그냥 계속 계속 확인하면서 내가 가고 싶은 곳을 찾는 거예요. 저와 맞는 취지의 게하를 조금 찾았다면 이제 확인해야 될 거는 1인실을 제공하는 데도 있고 2인실, 4인실 이렇게 제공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저는 무조건 1인실 아니면 2인실을 추구했기 때문에 행원장은 다행히 2명이서 살아가지고 제가 또 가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였고요. 4인실은 조금 힘들 것 같았어요. 혼자 살다가 갑자기 생판 모르는 4명이랑 갑자기 이렇게 하루아침에 자야 된다는 게 저는 좀 상상이 안 돼가지고. 또 확인해야 될 거는 이제 급여. 게하가 약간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더라고요. 내가 너에게 숙식을 제공할게. 그 대신 청소비는 따로 없어. 그래서 무급으로 일하는 거 하나랑, 숙박은 제공을 하지만 밥은 너가 알아서 챙겨 먹어라든지 점심만 챙겨줄게. 그 대신 청소비에 대한 건 소정의 여행비 정도는 줄게. 이렇게 해서 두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무급이랑 유급이 이렇게 있는데 저는 무조건 유급을 선호했습니다. 왜냐면은 제일 큰 이유는 돈 안 받으면서 일하기 싫었고요. 단돈 5만 원이라도 받아야 일을 제가 진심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냥 제가 사 먹어도 되니까 차라리 돈을 받자 이 주의였어요. 근데 행원장은 제가 정말 운이 좋게도 점심도 챙겨주시고 아침도 먹고 싶다고 하면 다 챙겨주셨고 간식도 종종 빵 같은 거 사다 주시고 저녁만 제가 따로 먹고 급여는 제가 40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조건이 좋은 거였죠. 그리고 이제 일하는 시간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은 이틀 일하고 이틀 쉬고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저희는 또 좋았던 게 좀 유동적이었어요. 저희는 일주일에 7일 중에 4일을 일하고 3일을 쉬는 거였는데 게하마다 다를 테지만 좀 유동적으로 움직여서 그 여행 스케줄이나 매일 일만 하러 간 건 아니니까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같이 일하는 친구랑 가족들이 오거나 이러면 이렇게 스케줄을 바꾸면서 생활을 했어요. 게하 스텝의 장단점. 게스트하우스 스텝 생활이 너무너무 재밌었고 혼자 했으면 조금 외로웠을 법한 그런 제주 생활을 엄청 가득하게 채우고 온 느낌이었고요. 저같이 조금 풀어주면 게을러지는 사람에게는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이렇게 청소를 하고 시작을 하니까 뭔가 되게 뿌듯하고 좋았어요, 저는. 단점을 생각해보면 만약 한 달을 제주살이를 왔다면 그 한 달을 제 마음대로 온전히 쓰지는 못하는 거죠. 오직 쉬러만 온 사람에게는 청소라는 게 하기 싫은 일일 수도 있고 걸림돌이 될 수도 있겠죠. 만약에 제주살이 간다면 스텝으로 살기, 돈 벌어서 손님으로 가기. 저는 스텝으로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스텝으로 사는 거는 제가 지금 이 나이에 지금밖에 못할 것 같고 돈 벌어서 손님으로 가는 거는 언제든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스텝으로 살기, 다시 가도 스텝으로 살기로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Q&A를 하면은 꼭 말씀해드리고 싶었던 점이 저한테 왜 두 달만 있다가 왔냐는 질문도 있었는데 제가 만약에 여름에 갔다면 저는 더 있었을 것 같아요. 여름이나 봄이나 가을에. 근데 겨울은 정말 정말 날씨가 정말 안 좋아요. 11월 달에 진짜 엄청 많이 놀고 12월에는 한 6시면은 늘 집에 왔어요. 12월에 반은 정도는 날씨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바람이 정말 많이 불어서 정말 밖에 그냥 못 돌아다닐 정도예요. 태풍처럼. 그래서 저는 만약 제주살이를 오시게 된다면 5월에서 7월 이 정도? 그리고 6월에 스텝 친구한테 들었는데 6월이 제주도 일몰이 정말 너무너무 예쁘대요. 행원장 사장님들도 말씀해주신 게 제주도는 여름 기억으로 겨울을 살아가신다고 여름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가장 많이 질문 들었던 거는 초기 자본, 돈 얼마나 들었냐, 생활비, 그리고 월급, 렌트 이런 거였는데요. 차량은 제가 원래 차를 가져가거나 아니면 렌트를 하려고 했어요. 그 값도 만만치가 않은데 저는 정말 운이 좋게도 지인이 차를 빌려줬어요. 그래서 차량 비용은 그냥 기름값밖에 안 들었는데 차량이 없어도 한 살 살이가 가능하냐고 물어보셨는데 가능합니다. 제가 스텝 중에 차를 가져온 사람이 제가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모두 다 차 없이 생활을 하셨고, 스텝으로 일하면 사장님들께서 여기저기 많이 데리고 다녀주세요. 그래서 그렇게 이용을 할 수는 있지만 만약에 정말 나 혼자 제주살이 혼자를 간다면 렌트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걸 추천드립니다. 버스가 잘 되어 있긴 한데 진짜 1시간 거리를 제가 집에 돌아올 땐 3시간 걸려서 왔어요. 버스 타고. 어두컴컴한 데가 정말 많아서 저는 돈은 조금 들더라도 렌트를 하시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생활비부터 말씀드리면 생활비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11월 달에는 날씨가 많이 좋아서 제가 정말 많이 돌아다녔어요. 돌아다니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것도 다 했던 것 같아요. 돈 생각 안 하고. 그리고 점심은 행원장에서 먹었고 저녁은 거의 사 먹고 하루에 커피랑 저녁은 무조건 먹었고 11월 달에는 한 150만 원 정도 썼더라고요, 제가. 12월에는 제가 코로나 걸리기도 했었고 이래가지고 일주일이 통으로 날라갔고 이래서 한 100만 원 정도? 그리고 12월 달엔 정말 할 게 없었어요. 초기 자본은 스텝으로 일해서 월급을 받는다고 가정하면 제 생각에는 100만 원 정도만 있어도 가지 않을까. 스텝 친구한테 듣기로는 혼자 월급 40만 원으로 살다 가신 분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정말 쉬러 오신 분이죠. 그런 분도 계시고 제가 쓰는 만큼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간 김에 여기저기 돌아보고 싶어서 좀 많이 쓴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숙소 직원으로 I인 사람도 괜찮은지. 여기 행원장의 스텝 중에 E가 딱 2명 있었대요. 제가 정말 오랜만에 온 E여가지고 행원장 언니가 되게 센세이션 했다는 그런 후기가 있습니다. 정말 상관없고 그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제가 가보니까 제주도도 정말 그냥 사람 사는 곳이더라고요. 좋은 사람들이면 언제든지 하루가 걸리든 일주일이 걸리든 금방 친해지고 마음을 열게 될 거예요. 제주에서 좋았던 곳 추천해주세요. 제가 정말 이거 정말 하고 싶었는데 명소는 일단 제일 기억에 남는 명소는 저는 단연컨대 서우봉이에요. 서우봉이 너무너무 너무 예뻤어요. 그 서우봉 다 올라갈 필요도 없이 조금만 정말 한 50m만 올라가면 그 일몰을 보는 장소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함덕해수욕장이 쫙 보이고 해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보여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그 순간을 정말 잊지 못하고 너무너무 제 생각이 나요. 누구 또 데려가고 싶을 정도로. 그리고 한라산. 한라산은 사실은 저는 위에 올라가서 그렇게 별거 볼 건 없었지만 눈이 오면 달라지지 않을까. 눈 오는 설산을 못 가본 게 너무 아쉬워요. 한라산은 명소까지는 아닌 듯 하지만 정말 기억에 많이 남는, 살면서 한 번쯤은 도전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산이었고요. 의미가 있는 거죠. 아침 6시부터 막 그렇게 언제 산을 제가 가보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맛집! 맛집은 진짜 너무너무 많은데 일단은 동쪽에서 제가 많이 먹어봤었으니까 일단 돈가스랑 해물볶음 우동을 좋아하시면 봉자네 상점을 꼭 가보세요. 거기 해물볶음 우동이 진짜 맛있어요. 돈가스는 막 와! 막 이 정도는 아니었지만 제 기준에 해물볶음 우동이 진짜 불맛나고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월정에 또 담백이라는 갈치솥밥 집이 있어요. 그래서 솥밥 정식이거든요. 그래서 반찬도 되게 다 깔끔하게 나오고 그 솥밥에다가 갈치살 싹 발라줘가지고 나오는데 거기에다가 고추장아찌랑 와사비 좀 얹어가지고 아 맛있겠다. 그거를 이제 이렇게 먹는 거예요. 여기는 어른들 데리고 가도 되게 깔끔하고 좋을 것 같은 그런 곳이었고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고깃집은 서귀포에 제가 자주 가는 정직한 돈. 거기는 김치찌개가 진짜 맛있어요. 김치 짜그리. 그거 맛있고 고기도 진짜 부드럽고 거긴 껍데기가 진리예요. 껍데기가 진짜 부드럽고 그리고 혼자 먹었었던 데는 성산의 독고집이라는 곳인데 혼자 가도 돼서 너무 좋았고요. 고기 맛도 맛있었어요. 괜찮았어요. 약간 도민 맛집이라고 해서 여기도 가니까 웨이팅이 좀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낙지볶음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낙지볶음 맛집에 간 적이 있는데 동카름이라는 식당이에요. 이거는 조천읍에 있는데 가게가 되게 협소해요. 협소한데 여기도 제가 평일에 갔는데 웨이팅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타임도 조심하세요. 낙지볶음 진짜 꾸덕해요. 진짜 꾸덕하고 양도 진짜 많고 진짜 고춧가루 범벅인데 저 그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곰막식당이라고 엄청 큰 약간 대형 식당 같은 데가 있어요. 여기는 가족들끼리 오면 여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여기서는 비빔회국수? 이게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비빔이랑 이렇게 물이 있으면 무조건 비빔파인데 성게국수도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모닥식탁을 가려다가 톰톰카레를 갔어요. 둘 중에 고민하다가 카레가 진짜 부드럽고 그리고 여기가 1인 1메뉴를 하면은 더 달라고 하면 더 줘요. 카레랑 밥을. 그래서 저는 여기서 뭐가 맛있었냐면 반반 하면은 저는 야채랑 콩을 먹어봤는데 진짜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둘 다 맛있었고요. 구운 치즈 톡카레를 꼭 드세요. 그러니까 치즈 들어가서 오븐에 구워가지고 지글지글 지글, 약간 리조또! 카레 리조또 같은 느낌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꼭 드세요. 제가 원래 빵집을 찾아다니는 타입은 아니었는데 청주에 맛있는 빵이 없었던 거였던 것 같더라고요. 제주도에서 제가 빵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정말 고르고 골라서 맛있는 빵집을 추천해드리고 싶자면 일단 오드랑 베이커리에서 마늘 바게트하고 제가 여기서 딸기 케이크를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날 제 생일 딸기 케이크를 먹고 다음에 12월에 먹는 딸기 케이크 다 맛이 없었을 정도로 정말 부드럽고 정말 맛있어요. 월정리에 담또아라는 빵집이 있어요. 여기서는 소금빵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소금빵을 꼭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 날 다녀왔던 김영빵집 콘도그랑 여기도 소금 버터빵을 드셔보세요. 김영빵집은 다 맛있더라고요. 다 맛있는데 콘도그 진짜 맛있습니다. 콘도그를 꼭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카페는 정말 제주스러움을 느끼고 싶다면 홀라인, 제가 한번 가서 낮잠 잔 곳이죠. 홀라인은 진짜 여유롭고 사람도 없고 왜 안 유명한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홀라인도 완전 감성이 있는데, 그래서 홀라인 추천드리고, 두 번째는 한 번밖에 못 가서 너무 아쉬웠던 치타델레라는 카페예요. 거기는 커피도 맛있고 카페도 이쁘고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그냥 완벽해요. 근데 이제 사장님이 열고 싶은 날에 열어서 인스타로 매일 확인을 해서 가야 된다는 거. 치타델레는 나오면 그 거리도 예뻐가지고 그냥 그 길거리에서 사진 찍어도 예쁘고 바로 막 숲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다 예쁜 곳이에요, 제 기준에서는. 제가 오기 전에 같이 살다 지구 카페라는 데가 있는데 여긴 테이블도 되게 협소해요. 3개인가 있었나? 땡 치자마자 저는 들어가서 다행히 그 창가 쪽 앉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커피 마시다가 그리고 와인을 또 시킬 수가 있어요. 글라스 와인이 있어서 안주랑 와인이랑 시켜가지고 먹으면은 거기도 분위기도 좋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카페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카페 찾는 방법, 예쁜 카페만 가신 것 같은데 어떻게 카페를 찾았나요? 이렇게 했는데 일단은 제가 같이 살던 친구가 거의 도민이나 마찬가지예요. 1년을 살았기 때문에 제주도에서 예쁜 데를 정말 많이 알았고, 그리고 사장님들이 또 예쁜 곳을 추천해 주시고 도민들이랑 친하게 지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예쁜 데 그냥 본인들이 다 가봐서 예쁜 데 알려주시고 이러니까 나중에는 갈 데 없어서 찾아보기도 하고 이랬는데 저는 추천을 많이 받아서 갔습니다. 옷이 얼마나 필요한지, 이것도 아까 질문이랑 조금 겹치는 질문 같은데요. 옷은 여름이면 정말 캐리어 하나 덜렁 들고 오시는 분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겨울 옷은 저는 이제 사진 찍고 싶고 이래가지고 옷을 많이 챙겨가고 거기서도 많이 샀어요. 근데 사실은 그냥 캐리어 2개 정도, 박스 2개 정도, 이 정도 평균적으로 가져간다고 하더라고요.
제주 생활 힘든 점. 일단은 제주도 어찌 보면 시골이니까 저는 더 시골에 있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원래 제가 시골을 좋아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일단 먹고 싶은 프랜차이즈가 많이 없고 저는 엽떡이나 브랜드 있는 걸 먹으려면 1시간을 가야 됐었기 때문에 저는 그 점이 제일 힘들었고 겨울이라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서 그것도 너무 힘들었어요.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니까. 그리고 배송도 기본으로 이틀 이상 걸리니까 쿠팡도 하루 만에 오지 않는 거죠. 로켓 배송도 기본 이틀 이상. 이건 약간 에피소드처럼 남는 건데 제가 코로나 걸렸을 때 좀 충격적인 코로나 확진 받으러 병원에 제가 갔어요. 근데 가서 제가 그날 몸이 너무너무 안 좋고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수액을 맞고 싶어서 혹시 수액을 맞을 수 있냐 했는데 이제 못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수액을 맞는 곳이 기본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면 이렇게 침대가 있고 이렇게 가려져 있고 이렇게 1인씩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거기는 이렇게 그냥 이런 데다가 방에다가 그냥 다 같이 이렇게 누워있어요. 다 붙어서. 진짜 옆 사람 핸드폰 보면 이렇게 보일 정도로. 그래서 다 같이 그냥 친구들처럼 이렇게 다 같이 누워있고 위에 링겔 다 있고 엥? 하면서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프거나 이럴 때 큰 병원이 없는 거 이런 거. 두 달의 제주는 어떤 기억인지, 가장 행복했을 때가 언제였는지. 두 달의 제주는 당연히 저는 너무너무 행복한 기억이고, 제가 제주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한 일주일 정도 살았나? 사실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일상에서는 나를 위해 산다고 해도 일도 해야 되고 조금 한계가 있는? 왜냐면 가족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챙겨야 할 사람들도 있고 열심히 살아야 될 약간 필요성도 느끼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제 나름대로는 또 저를 위해 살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주도에 가니까 정말 온 시간을 다 나를 위해서 쓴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 일이었어요, 저는. 어쨌든 게하 스텝도 제가 원해서 한 거니까 일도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거, 그리고 커피 마시고 싶으면 커피 마시고 싸울 사람도 없고 오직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먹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 저는 너무 힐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친구랑 안 보고 싶었는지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 약간 이건 TMI지만 제주살이 간다 했을 때 한 달 간다 했다가 언제 올지 모르겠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 성격이 약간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어떻게든 하는 성격이어가지고 제 남자친구도 그걸 알아서 처음에는 약간 당황스러워 하다가 어차피 가지 말라고 해도 안 갈 거 아닌 거 안다 하면서 이제 잘 다녀오라고 그렇게 응원을 해줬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죠, 그때. 제 생활에 조금 집중하다 보니까 괜찮았네. <laughs> 마지막 질문인데 제주살이를 추천하는지 한다면 딱 한 달! 한 달을 딱 추천드려요. 왜냐면 한 달 이상부터는 조금씩 그냥 사람 사는 게 다 똑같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 달까지는 약간 꿈 같았었어요. 와, 내가 일어나도 제주도에 있다고? 진짜 길 걷다가도 여기가 제주도라고? 이랬는데 그럴 때 딱 꿈만 꾸고 오는 게 제일 이상적인 것 같아요, 저는. 딱 아쉬울 때쯤에 오는 거. 그래서 제주살이는 추천하냐? 저는 당연히 추천합니다. 그리고 하면은 저는 혼자 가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낯선 곳에 살고 싶어서 낯선 곳으로 갔잖아요. 그러면 그 낯선 기운을 오롯이 혼자 느끼는 그 재미가 있더라고요, 저는. 익숙한 사람이랑 가게 되면 재미는 있겠지만 알게 모르게 그 사람한테 살짝 의지를 하게 될 수도 있는데 무조건 혼자 그런 거를 다 한번 느껴보고 터득해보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이왕 가는 거 온전히 나를 위해서. 자, 여러분 이렇게 제 Q&A가 끝이 났습니다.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제주 여행하시거나 살이 계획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Q&A를 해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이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 즐거웠습니다.